불교의 창시자인 석가모니는 그 한자어로 불타, 우리말로는 부처님, 산스크리트어로는 붓다. 그 호칭의 뜻은 깨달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 석가모니를 통해 불교의 가장 큰 두 개의 큰 사상은 첫 번째가 무아 사상입니다. 없을 무에, 그리고 나아, 즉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나라는 존재는 고정불변하는 실체적 존재가 아니라 몇 종류의 요소들이 임시로 모여서 이루어진 실체가 없는 존재, 무아적 존재다. 영원이라는 시간에 빗대어 볼 때 내 인생의 70, 80년이라는 이 인생은 그야말로 먼지보다도 못한 없는 것과 같은 존재이다. 이처럼 실제로는 내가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한다고 착각하는 것으로부터 모든 인간은 고통이 시작된다. 그래서 무아적 존재인 자기 자신을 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인간은 모든 고통으로부터 해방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아사상, 무소유, 무욕, 바로 이 무아사상이야말로 불교를 가장 불교답게 만들어주는 핵심 교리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불교의 가장 큰 기둥은 불교를 자랑스럽게 만드는 윤회 사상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죽고 흙이 되고 바로 흙 속에 그 흙을 먹고 풀이 돋아나고 그 풀을 또 소가 뜯어먹고 소를 다시 사람이 먹으면서 서로 생명을 지탱해 갑니다. 뭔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생명이 수레바퀴처럼 계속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불교에서 윤회 사상을 제거해 버린다면 불교라는 것은 그냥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만큼 불교는 윤회 사상을 아주 중요한 기둥으로 여깁니다. 불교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윤회라는 고통의 바퀴에서 벗어나는 데 있기 때문에 확실히 무아사상과 윤회사상은 불교의 두 기둥인데 문제는 여기에 참으로 고민이 있습니다. 무아사상과 윤회사상 이 두 교리는 서로 양립할 수 없다는 것이 불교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만약에 무아 사상을 100% 인정한다면 나라는 존재가 없는데 도대체 윤회하여 계속될 생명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라면 윤회할 나 또한 존재치 않아야 마땅할 것입니다. 반대로 윤회 사상을 100% 수용한다면 인간의 생명이 각각 다른 형태로 구체적으로 존재하고 있는데 어찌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또 말할 수 있겠습니까? 즉, 윤회가 사실이라면 무아가 아닌 유아가 됨이 타당할 것이요. 또한 내가 무아가 아닌 유아라면 나의 모든 이 불교의 무아 사상의 원리는 무너집니다. 그래서 무아를 인정하면 윤회 사상을 부정하게 되는 것이고, 윤회 사상을 수용하면 또한 무아 사상을 배척하는 결과가 되는 것이 불교의 고민이요, 불교의 가장 큰 서로 모순이 되는 부분입니다. 성경도 이런 불교를 지탱하는 무아 사상과 윤회 사상과 같은 내용을 성경이 얘기하는 그런 오해의 소지로 성경을 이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인생이 무엇이뇨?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4장 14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사야 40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육체는 풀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이런 표현들, 또 사람은 다 그 인생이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 시편 144편에 있는 말씀처럼 인간의 삶이란 실상이 아니라 허상이요 실체가 아니라 그림자라는 것이죠. 마치 무아사상이라고 해도 지나침이 없어 보일 듯한 표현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에 나오는 이 표현, 인생이 실체가 없는 허상에 불과하다면 인생보다 더 헛된 존재가 어디 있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만, 성경은 분명하게 시편 133편에 나오는 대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성경은 불교처럼 인간이 짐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윤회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인간은 인간 그대로의 영원한 목적지, 생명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취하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사도 바울이 이것을 강조하면서 또한 성경을 쓴 모든 목적이 내가 너에게 이 성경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두 사상 사이에 모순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에 인생이 안개나 그림자처럼 허상이요 무상한 존재에 불과하다면 그 무상한 존재가 결코 영원히 살 수는 없을 것이요, 반면에 인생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면 인생은 결코 헛것일 수 없고 그림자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서로 모순되는 것 같은 이 두 개의 사상이 아무런 갈등 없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안개나 그림자 같은 무상한 존재 같은 인생 무상과 어떻게 우리가 이 영원한 삶을 약속하는 영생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서로 상호 모순되는 이 양자를 연결하는 완벽한 고리, 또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석가모니처럼 진리를 깨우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은 진리 그 자체이셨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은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진리라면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그만 죽어버리고 말았다면 모든 것이 허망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 인생 자체가 안개처럼 그림자처럼 실체가 없는 허상 같아 보였습니다. 모든 것이 그야말로 무, 무, 무로 없을 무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석가모니 선생님과는 달리 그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다시 소생하신 분이 아니라 가사 상태에 빠졌다가 잠시 되살아난 그런 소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신, 부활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은 진리를 깨달은 분이 아니라 영원한 진리 그 자체이셨습니다. 그래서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6장 63절에 이렇게 고백하면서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가 실체 없는 안개나 그림자처럼 무상할 수밖에 없는 인간과 영원한 생명을 온전히 이어주시는 완벽한 유일한 연결고리, 길이요 진리가 되셨습니다. 인생이란 참으로 무상합니다. 말라 비틀어지는 풀과 같은 인생은 결코 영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무상한 인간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과 접하였으므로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인생은 더 이상 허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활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15장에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라, 살려주는 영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우리 주님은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무상한 인생을 살다가 죽어버린 인간, 부활치 못한 인간으로서는 흉내낼 수 없는 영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다면 우리의 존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로운 존재로 거듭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이 제기됩니다. 이미 우리가 영생을 얻었고 이 다음 우리 육체가 죽을 때에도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라면 왜 구태여 몸의 부활이 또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바로 이것은 왜 구태여 우리가 영생을 얻었고 이 다음에 우리의 육체가 죽을 때에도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데 왜 굳이 몸의 부활이 필요한가? 라는 이 질문은 바로 부활의 참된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요. 주님의 부활은 창조 당시로의 회복, 아니 새 창조입니다.
더 높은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의 몸은 쇠하지도 죽지도 않는 그러한 몸이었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이 몸 안에 사망이 들어왔고 이 몸 안에 육체는 늙게 되었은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면서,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이런 영혼 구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지니고 있는 것과 같은 이런 유한한 썩는 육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셨던 신령한 육체와 같이 사도 바울은 이것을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썩지 아니할 몸, 영광스러운 몸, 그리고 거룩한 몸이라고 강조하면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주는 영이라고, 살리는 영이라고 강조합니다. 따라서 지금 인간이 지니고 있는 이런 유한한 몸이 아니라 우리의 몸은 영원한 영광스러운 거룩한 몸, 썩지 않는 몸으로 우리는 부활 영체를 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주님과 함께 사는 천국을 누릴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부활 신앙의 온전한 핵심 사상입니다. 그래서 부활 신앙인들은 죽음을 향하여 사망아 너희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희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에게는 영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죽음을, 죄를 이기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은 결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부활 신앙인의 삶만이 영원한 소망이요 의미요 헛되지 않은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부활 신앙의 축복을, 소망을 되새겨 봅니다.